예, 왔습니다. 아, 배고파. 밥 못 먹었습니다. 배고파 뒤지겠어요. 아까 그 짬뽕 하나 시켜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배달의 민족에서 봤는데 만 오천 원 이상 주문하라고 돼 있더라고.
배달의 민족 주문.
근데 만 오천 원이면 일 인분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 옆집 게임의 동생이 시켜준다고 하는 거 아니고 제가 시켜달라고 했어요.
쿠팡이츠 주문.
쿠팡이츠에서 일 인, 일 인 배달이 된다며. 그래서 부탁했는데 막 만 팔천 원짜리, 이만 원짜리 이런 걸 추천하더라고요. 그럴 거면 내가 시켜 먹지. 어영부영하다 못 먹었습니다. 사티 대검? 형님, 대검을 제가 왜 사요, 형님? 대검 뭔데요? 주무기, 대검. 야! 야, 진짜! 누구 죽일 셈이야, 지금? 아키텍트. 자, 퀘가 쭉쭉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저도 그 전직할 수 있어요. 전직하면 이제 진짜 제가 전투사제입니다. 어, 녹슨 장신구 클릭이 뭐야, 근데? 녹슨 장신구가 제작이라고? 어, 좋아, 좋아. 한번 찾아보자. 야, 이거 녹, 파도장 바지 어디 있어? 나 이거, 이거 사냥해야겠다. 잠깐만. 사냥. 아, 거탑이구나. 야, 거인의 탑이 쌀통이네, 이렇게 보니까. 연회장 일 구역. 어, 여기 사냥하면 되겠다, 나. 여기 가볼까? 가자, 저희가 쌀통이다, 이씨. 자, 거인의 탑. 한 시간 이십삼, 이십 분 남았어요. 야, 이거 뭐, 거인의 탑 이거 뭐, 풀방인데? 왜 이렇게 멀어요, 근데 뛰어가려니까. 뒤지겠네, 진짜. 몇 미터야, 이거? 와, 잠깐만요. 이거 이렇게 가는 거 맞아, 이거? 이거 좀 이상한데? 아닐 것 같은데, 이거? 입구에서 아래로 가면 된다고? 뭔 소리야? 다른 방법이 있는 거예요? 그런 거예요? 입구에서 아래. 아, 좀 더 가깝네? 근데 얘는 왜 이걸 지금 얘기하는 거지? 자, 일로 가라는 거죠? 어떻게, 어떻게 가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이해했어. 어이씨. 아, 이 얘기구나. 요렇게. 그러니까 내가 동굴에 매달려 있네. 너 올라가면 뭐가 있을 줄 알았다. 아, 요 얘기구나. 아, 이해했어요. 이렇게 해서 검까지 가고, 검 못 가고요. 여기서 막히네요. 됐네요, 이거. 옆으로 옮겨가면 됩니다. 당황하지 마. 요렇게 해서, 요렇게 안 되고요. 그 풀카운트에 어떻게 가는 거예요? 저, 아, 잘못하고 있었어요. 잠깐만. 근데 방법이 진짜 없나? 분명히 돌아가는 거 아닐 텐데. 분명히 아닐 거예요. 장담할게요, 이거 진짜. 장담할게요. 일로 갈 수 있겠네. 에이씨, 딱 봐도 있네. 길 있네, 여기. 길이라고 적혀있구만, 뭐, 씨. 잘 보세요들. 야, 이 새끼야! 때리지 마라, 이 새끼야. 때리지 마라. 야, 이 새끼야, 그만 때려라. 오, 피해라. 오. 여기서 채워주고요. 있을 줄 알았어. 에휴, 보세요들. 아, 저기다. 바로 알아냈다. 가보자. 요거 타고 가야 돼요, 이렇게. 구도가 좀, 아이씨! 잠깐만. 여기 보세요들 다 왔다. 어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잠깐. 솔직히, 아니, 여기 쉬어야 돼요. 여기 쉬어야 돼요. 쉬어야 돼. 쉬어야 돼요. 여기서 쉬어야 돼요. 쉬어야 돼요. 여기서. 이렇게. 오! 이 보세요들 다 있다니까. 오케바리 딱 됐어.
요렇게 해서 요렇게 보세요들. 왔다! 진짜 왔다 형들. 이게 뭐야? 나 왔어. 오, 됐다. 다 왔다, 왔다, 다 왔다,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이거 안 가지야. 잠깐만. 씨, 안 된다. 안 된다, 된다, 된다. 오, 됐다. 야! 어? 잠깐만, 날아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? 오, 오, 됐다. 우후, 왔다. 왔고요. 왔고요. 요렇게 한 번에, 어, 뭐야? 왜 안 가져요 이거? 아, 길 있다, 길 있다. 어, 깜짝 놀래라 씨. 와, 저, 저기 창문이었고. 아키텍트 우주 최초 거탑 이십 분 만에. 이거 원래 보통 길 발견하면 이름 붙이잖아요. 박쥐길이라고 하겠습니다. 야, 이제 거인의 탑은 내 거다 씨. 내가 주인이야. 자, 왔고요. 존나 아프다. 이거 뭐야 이거. 잠깐만. 어, 잠깐만. 야, 큰일 났다 이거 형들. 한 마리도 못 잡는다 이거. 괜히 왔네.